하악하악, 물의 호흡, 새우잠. 아, 시를 썼어요. 새우잠, 등이 굽었다. 사람들은 그를 걸리버라 불렀다. 오늘의 컨텐츠입니다. 늘 왁자지껄 웃기만 하기 바빴던 저의 컨텐츠가 오늘은 좀 탈바꿈했습니다. 그동안 여러분들의 지친 마음을 좀 달래줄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준비했어요. 자기 자신에게 편지 쓰기 컨텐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지금 굉장히 진지하게 하고 있어요. 진지하게 하는데 이딴 거 보내고 지금 하지 마세요. 자기 자신에게 편지를 써달라고 했지 제 얼굴 요상하게 그려달라고 안 했습니다. 요런 거 좀 자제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이름이 지호군요. 지호야, 이 편지는 영국에서 최초로 시작되어. 자, 이렇게 장난치는 거 하지 말랬죠. 굳이 이거를 이렇게까지, 난 또 꽤나 장문으로 썼길래, 뭔가 좀 뭐라고 썼나 했어. 이런 장난치지 마세요. 무슨 뭐 최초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최초 때리뿔라, 이씨. 이런 애들은 태어나서 한 번도 맞아본 적이 없는 애야. 안 보이는데요? 아유, 글씨가 안 보여가지고 못 읽겠는데 이거. 새천년 체조 영상 보기 엄청 재밌어요. 잘 지냈어? 오늘 병원 갔다 왔다며. 괜찮을 거야. 사는 게 쉽지 않지. 내가 내한테, 아, 이제 경상도 분이시군요. <laughs> 내가 내한테, 아, 그렇죠. 이게 사투리입니다. 어쨌든 그게 중요하지 않죠. 내가 내한테 보내려고 하니 골치가 아플라 한다. 예, 사투리가. 내가 좀 꽉 안아주고 토닥여주고 싶다. 조울증 힘들제? 망할 그 친구가 뒤통수를 겁나게 후려쳐서 스트레스 터진 거잖아. 친구한테 배신당한 결과가 조울증이라니. 오늘 약도 바뀌었대. 살 뺀다고 했다가 와이레 됐노. 네 인생 당당하게. 근데 임다가 자신한테 써라 했는데 몇 년 뒤 그런 얘기 하드나. 예? 아, 근데 어때요? 이렇게 써보니까 좀 뭔가 마음이 좀 굉장히 달라지죠? 아, 근데 이런 거 진짜 중요해요. 전 진짜 이런 거 중요해서 저도 가끔 제 스스로에게 좀 이렇게 편지를 사실 써본 적은 없어요. 근데 그래도 예. 아, 본인에게 지금 편지를 <laughs> 이거 어떻게 읽어야 되죠, 이거? 예. 아장이라는 이분이 쓰신 것 같습니다. 아장이는 넘치는 조증을 시를 쓰며 해소하곤 했다. 아, 조증. 임다는 아장이의 호흡을 읽으며 말하곤 했다. 하악하악.
물의 호흡, 새우잠. 아, 시를 썼어요. 새우잠. 등이 굽었다. 사람들은 그를 걸리버라 불렀다. 이북 만들고 있어요. 그러네. 이북을 진짜 만들고 계시네요. 그러니까 본인 서적 홍보 아닌가요, 이거 약간? 아, 5년 뒤에 나에게 적었어요. 오, 타임캡슐이네요. 안녕, 5년 뒤에 나야. 잘 지내고 있지? 넌 5년 뒤엔 결혼도 하고 아이도 가지고 있겠지? 항상. 근데요. 아니. <laughs> 제가 왜 끊었냐면 저도 5년 전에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5년 뒤면 나는 진짜 결혼도 하고 애도 있고 다 있겠다 했는데, 자, 넘어가죠. 자, 본인은 꼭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현준이라는 분인가 봐요. 나는 송현준이야. <laughs> 요즘 많이 힘들지 않았니? 2월에 군대 가서 8월에 전역을 했어요. 빨리 전역했네? 사람들한테 잘 보이고 싶고 잘못하면 나를 때리고. 아, 씨발, 군대에서 선임들이 때렸어요? 데려오세요. 어떤 새끼들이야. 본인이 본인을 때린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했어요? 하지마. 그거 되게 나쁜 거예요. 내 자신을 사랑할 줄 모르는 사람은 타인을 사랑할 줄도 몰라요. 사랑을 할 줄 모르는 사람은 결국 타인에게도 사랑을 받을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내 스스로를 사랑할 줄 알아야 돼요. 야, 내 자신아, 진짜 너 대단대단 진짜 대단하다. 대단대단 진짜 대단하다. 자, 이렇게 봐봐. 자기를 사랑할 줄 알잖아, 이 사람. 어? 글씨도 봐. 이뻐 죽겠네. 넌 꼭 맨날 나 못해, 망했어, 끝났어 꼭 이러면서 하잖아. 그 사랑하지는 않대, 자기 자신. 근데 왜 항상 안 된다고 하는 그 이유가 뭐였어? 이유가 없어도 괜찮아. 그건 그냥 네 전용 드립이야. 앞으로도 그렇게 해봐. 뭐라고? 이걸 앞으로 하라고? 뭐야, 뭔 소리야. 그리고 실수했다고 짜증내지 마. 사람의 실수는 한 번 더 하잖아. 친구가 실수했어. 근데 친구한테 병신이야? 아니, 뭐 하는 거야? 이게 아니라 실수했네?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너니까. 아, 그게 아니라 이러고 이해를 좀 해주란 말이야. 그럼 이렇게 해서 조심해야겠다 하고 조심하지. 아, 본인이 실수를 했다는 거군요. 친구가 <laughs> 실수를 했다는 게 아니라. 아, 그렇죠. 조심하면 돼. 다음에 안 그래. 안 그러면 돼. 내일은 내일의 나에게 맡겨. 다음. To 나. 야, 할 말이 있는데 너 임다 방송 맨날 들어가고 채팅도 치고 열혈팬도 달았으면서 컨텐츠 재미없을 것 같으면 창모드를 켜놓고 1박 2일 시즌1 보지마.
가끔 가다가 크크크크크크만 채팅에 치면서 진짜로 웃는 건 1박 2일 보면서 웃잖아. 야, 푸용아, 너 지금 또 1박 2일 보고 있지? 얘 지금 채팅 안 치는 거 봐라. 야, 이거 푸용이거든? 진짜 나갔다 들어왔네. 다음 분은 급발진 하시는 분인 것 같은데, 50년 뒤 임다에게. 왜 50년 뒤에 저한테 써요? 왜 저한테 쏘세요? 저한테 편지를 그리고 이분은 편지가 급발진이야. 임다님, 저는 2년 동안 봤습니다. はい 久しぶり 임다씨. 마지막에 발이 빠졌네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자, 이렇게 뭐 다들 자기 자신에게 좀 편지 쓰는 시간들을 좀 가져봤는데, 혹시 자기 자신에게 좀 편지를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 되게 여러분들 힐링도 많이 되고요. 도움이 많이 됩니다, 생각보다. 근데 대부분 다들 많이 힘드신가 봐요. 위로하는 말들을 많이 하네요. 만약에 저는 제가 저한테 쓴다면 지금의 너가 부럽다. 왜냐면 저는 항상 지나간 시간들이 저에게 후회로 남기보다는 그때가 행복했던 거였는데 행복한 줄 몰랐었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도 하고 싶은 얘기가 지금 무조건 힘들지 힘들지 어렵지 괴롭지 나중엔 나아질 거야가 아니라 지금에서 행복을 찾아보세요. 나중에는 지금보다 더 힘들어질 수도 있잖아. 현재에서 한번 행복을 찾아보세요. 우리만큼 행복한 사람들도 없을 거야. 자, 오늘 컨텐츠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